자, 2024 삼각함수 교재 수원 162번 2AB는 AC, AB를 K라 놓으면 AC는 2K죠. 그 다음에 삼각형 ABC에서 AB의 중점을 M, 그럼 여기는 2분의 K, AM 2분의 K, MB는 2분의 K죠. 그 다음에 AC를 3대 5로 내분하니까 8분의 3 곱하기 2K 하면 AN은 4분의 3K죠. 그 다음에 MN은 K라 했으니, AB라고 했으니까 MN은 K죠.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A 값을 구할 수 있죠. 코사인 법칙 변형, 네, 2AB 분의 네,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, 그죠? 코사인 법칙 변형해서 마이너스 4분의 1, 사인 A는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4분의 루트 15. 그래서 사인 법칙, 사인 A분의 K는 반지름이 4니까 8이죠. 그죠? 네. 그래서 K는 2 루트 15입니다. 삼각형 ABC 넓이 구하랬죠? 2분의 1 K 곱하기 2K 곱하기 사인 A, 사인 A 구했잖아요. 그죠? AB, AC. 그래서 답은 15 루트 15, 4번입니다. 네, 필기.